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정보설비 기준의 설계 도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가 그가 작성한 실시 설계 도서를 해당 공사가 준공된 후 몇 년간 보관해야 되는가. 예, 정보통신공사법 시행령에 공사의 설계 감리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용역업자는 그가 작성 또는 제공한 실시설계 도서를 해당 공사가 준공이 완료된 후 오 년간 보관하고요. 특히 감리한 용역업자는 하자 담보 책임간, 그러니까 하자 담보 책임이 종료할 때까지 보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 년간 보관을 해야 됩니다. 어, 감리란 용어가 많이 나오는데, 감리란 발주자의 위탁을 받아, 발주자의 위탁을 받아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대로 시공되는지 어, 관리 감독하고 품질관리, 시공관리, 안전관리 등 지도에 대한 발주자의 권한을 대행한다. 예, 발주자의 권한을 대행하는 거죠. 어, 이게 예를 들어서 어떤 우체국이 있다 그래요. 우체국에서 만약에 정보통신망을 구축을 한다 그래요. 정보통신망. 그럼 우체국에서의 정보통신 관련된 통신 담당자가 있긴 하겠지만, 이 통신 담당자가 예를 들어서 음, 정보통신망에 대한 어떤 그 지식이나 배경이 만약 부족하다 하면 어, 이 우체국 통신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제 그 통신사업자를 모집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우체국을 구축하기 위해서 케이티든 에스케이든 이제 들어와서 이제 통신망을 구축을 하면 이 사람들이 제대로 구축을 하는지를 관리 감독을 필요하잖아요. 관리 감독. 이 관리 감독하는 거를 이제 감리라 그래요. 그래서 정보통신망 구축 사업에 대한 공고가 있으면은 이와 별개로 그 감리를 용역, 감리를 용역할 수 있는 거를 별도로 선정을 해요. 그래서 어, 우체국이 되면 이 우체국이 이제 발주자가 되는 거고요. 이걸 구축하는 통신사가 이제 시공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관리 감독하는 걸 이제 감, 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발주자의 권한으로 그 권한을 대행한다. 그러니까 감리회사가 마치 우체, 우체국의 정보통신망이 제대로 구축되는지를 계속 보겠다. 그런 측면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정보통신망을 착수 단계, 실행 단계, 완료 단계로 나누고, 이거에 대한 이제 설계 감리가 설계 감리 착수하고 설계서 검토하고 관련 계획을 보고하고, 실행 단계에서 value engineering에서 경제성에 대해서 이제 추가 검토를 하고, 설계 공정에서 나중에 구축이 완료되면 최종 보고를 하는데, 어, 발주기간은 발주기간 때라 이제 프로세스가 움직이는데 최초 시공에서 계획한 것 대비 설계가 변경되는 부분이 발생해요. 설계 변경 사항에 대한 검토를 하고 필요시 설계서 변경을 하는데, 어, 설계 변경에 대한 기준은 예전 자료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사기 신부라고 해서 사업계획의 변경, 기술기준 변경, 신기술 부적합 뭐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변경 가능합니다. 어, 감리원의 업무를 보면 어, 공사 계획 및 공정표를 검토하고 공사업자가 작성한 시공 상세 도면에 대한 검토 확인을 하고 어, 설계도서와 시공도면의 내용을 적합하게 시공 가능한지 사전 검토하고 음, 공사의 진척에 대해서 보고 미진공에 대해서는 미진공에 대해서 어, 사유를 확인을 해서 다시 그 공정을 원래 공정대로 진행하게 진행하는 거죠. 사용자의 규격의 적합성에 대해 검토하고 설계 변경에 대한 사항을 검토하고 하도급의 타당성을 검토합니다. 정보통신공사업법에 보면은 이제 정의가 정보통신공사업법에 대한 정의가 돼 있고, 음, 도급이란 원도급, 하도급, 위탁 그 밖의 명칭이 무엇이든 완공할 수 있는 것을 약정해서 발주자가 일의 결과에 대해 대가를 지급하는 것을 약정하는 계약을 의미합니다. 공사의 설계 감리에 보면 공사를 설계하는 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술기준에 적합하게 설계하여야 하고, 감리원은 설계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게 공사하는지를 관리감독하고, 과기정통부 장관은 공사의 설계, 시공 기준, 감리 업무의 수행 기준을 마련하여 발주자, 용역업자, 공사업자가 이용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어, 감리에 대해서 얘기 나와 있고요. 감리를 발주받은 용역업자는 감리원에게 그 공사에 대해 감리를 하게 하여야 하고, 감리원의 업무 범위와 공사의 규모 및 종류를 고려하여 어, 대통령령으로 그 배치를 합니다. 감리원은 공사 중지 명령할 수 있죠. 어떤 특별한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공사업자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지 아니하게 공사를 시공하는 것으로 판단되면 발주자의 동의를 받아서 재시공 또는 공사 중지에 대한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감리의 그 파워가 되는 거죠. 설계 도서에 관련된 내용이 있고요. 공사의 목적물의 소유자는 공사에 관한 실시설계, 중후설계 도서에 공사의 목적물이 폐지될 때까지 보관해야 됩니다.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는 그가 작성한 또는 제공한 실시설계 도서를 해당 공사가 준공한 후 오 년간 보관하고, 공사를 감리한 용역업자는 하자 담보 책임 기간이 종료할 때까지 보관해야 합니다. 감리원의 업무 참조하시고요. 네, 기출유형을 보겠습니다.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도서에 관한 보관 기준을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어, 공사에 대한 실시 준공 설계 도서는 목적물 폐기 때까지 보관한다. 맞죠? 실시 준공 도서가 변경된 경우 변경 전후 준공 설계 도서를 모두 보관한다. 모두 약간 애매하죠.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는 그가 작성한 또는 제공한 실시설계 도서를 해당 공사 준공 후 오 년까지 보관한다. 공사를 감리한 용역업자는 감리한 공사의 준공 설계 도서를 하자 담보 책임 기간 종료까지 보관한다. 정보통신공사법 제칠 조에 보면 설계도서 보관 의미가 나와 있다고 했는데요. 어, 예전에는 이렇게 맨 위까지만 넣었죠. 목적물 소유 공사에 대한 준공서를 목적물 폐기까지 하고, 어, 용역업자는 실시설계서를 오 년간, 감리 용역업자는 하자담보 책임 종료할 때까지 보관한다 있고, 요 일 번의 하단에 보면은 실시 준공 설계 도서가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 후에, 전이 아니고 후만 있으면 되는 거죠. 변경 후에 실시 준공 설계서를 보관한다 해서 여기 전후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이제 이 번이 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앞에만 나왔었는데 이렇게 세부까지 나와서 점점 문제가 약간 어려워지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다음 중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및 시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공사를 설계한 자는 기술 기준에 적합하도록 설계해야 된다. 당연히 기술 기준에 적합해야겠죠. 설계 도서를 작성한 자는 그 설계 도서에서 서명 또는 기명 날인해야 되는 거고, 감리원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도록 공사를 관리 감독해야 되는 거고, 공사를 감리한 용역업자는 그가 감리한 공사의 준공 설계를 언제까지 하는 거죠? 하자 담보 책임이 종료할 때까지. 오 년은 설계 용역업자는 작성한 설계서를 준공 후 오 년까지. 감리랑 용역이랑 틀리게, 틀리게 되는 거죠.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예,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삼 번 정보통신공사 설계 및 시공에 관한 설명을 틀린 것은, 아, 요건 이 번과 같은 문제네요. 그래서 같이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예, 같은 내용이고요. 사 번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및 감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감리원은 설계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게 공사 감리하고, 설계도서를 작성한 자는 그 설계도서의 서명 또는 기명 날인하고, 발주자는 용역업자에게 공사의 설계 또는 발주하고 소속 기술자만으로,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소속 기술자만으로 한다는 그 자체가. 공사를 설계한 자는 기술 기준에 적합하도록 설계해야 된다. 그래서 정보통신공사업의 기술 기준에 준수해 보면 공사를 설계한 자는 대통령이 정하는 기술 기준에 적합하게 설계하고, 감리원은 설계 도서에 관한 규정에 적합하게 공사를 감리하고, 과기정통부 장관은 각 공사의 설계 시공 기준에 감리 수행 기준을 마련하여 발주자, 용역업자, 공사업자가 이용하도록 할 수 있다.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감리에 관한 설명을 적합하지 않은 것은, 감리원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도록 감리하고, 발주자는 용역업자에게 공사의 설계를 발주하고, 발주자는 감리협회에 공사의 감리를 발주하고, 이게 뭐죠? 발주자는 감리협회에 발주하는 게 아니고 별주에 그 감리 공고를 띄어서 공사에 대한 감리를 발주하는 것이죠. 공사업자와 용역업자 간의 친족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공사 감리를 할 수 없죠. 그래서 발주자는 용역업자에게 공사에 발주를 해야 되는 거고, 어, 용역업자가에게 공사 감리를 발주하고, 감리를 받은 용역업자는 감리원은 그 공사에 감리를 하게 해야 한다. 어, 감리협회는 뭐 별도로 감리협회가 있는 거고, 우리가 뭐 문엔지니어링이라든지 여러 그 감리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공고를 띄어서 어, 감, 적정 감리, 적정 감리회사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적정 감리회사를 선정하는데 어, 헷갈릴 수 있죠. 여러분들은 이게 실무 경험이 없는 분들은 뭐 감리협회의 공사 감리를 발주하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별도로 공고를 띄어서 감리협회를 선정하는 것입니다. 어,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감리원은 모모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도록 공사를 감리해야 된다. 해서 설계 기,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입니다. 그래서 정보통신공사업법의 기술 기준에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리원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도록 감리해야 한다. 다음 중 공사 도급의 정의를 가장 잘 설명한 것은 어, 여기도 정보통신공사업에 정의되어 있는데 도급은 원도급, 하도급, 위탁, 그 밖의 명칭이 무엇이든 공사를 완공할 것을 약정하고 발주자가 그 일의 결과에 대하여 대가를 지급하는 것을 약정하는 계약을 의미한다. 그래서 공사를 완공할 것을 약정하고 발주자에게 대가를 지급할 것을 약정하는 계약이 되겠습니다. 정보통신공사의 설계 도서에 포함하지 않은 것은 공사비 명세서, 시험성적서, 시방서, 설계도서. 시험성적서는 이제 그 장비 시험성적서인데요. 이것도 정보통신공사업에 어, 정의되어 있습니다. 설계란 어, 공사에 관한 계획서, 설계 도면, 설계 설명서, 공사비 명세서, 기술계산서 및 이와 관련된 서류를 작성하는 행위이다. 그래서 시험 성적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용어에 대한 설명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것을 맞는 것은 감리란, 아까 여기서 나왔었죠. 감리란 발주자의 위탁을 받아 용역업자가 어, 설계 도서 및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대로 시공되는 것인지 관리 감독하고 품질관리, 시공관리, 안전관리 하는 거죠. 그래서 감리란 어, 발주자의 위탁을 받는 용역업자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대로 시공되는지 감독하고 품질관리, 시공관리, 안전관리에 대한 지휘를 누구의 권한으로요? 발주자의 권한이 핵심입니다. 발주자의 권한으로 하는 겁니다. 용역업자나 그런 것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방송통신설비의 설치 및 보전을 무엇에 따라 하는가? 방송통신설비는 그 설계 도서에 대해서 하는 건데요. 정보통신공사업법 시행령에 설계 도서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행령에 보면은 공사의 목적물은 소유자는 공사에 대한 실시 중후 설계도서를 공사의 목적물이 폐지될 때까지 보관하고, 어, 용역업자는 오 년, 감리를 한 용역업자는 하자담보 책임이 종료할 때까지 보관을 해야 되고, 그것에 대한 기준은 설계 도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감리원의 업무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예, 감리원의 업무 범위 정보통신공사법 시행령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감리원의 업무 범위, 시공 상세 도면의 검토, 사용 자재 규격 및 적합성, 재예방 수리 및 안전관리자 지정. 안전관리자를 지정할 필요 없는 거죠. 음, 설계 변경에 대한 어, 검토 및 확인해서 안전관리자는 어떻게 보면 용역업자가 그 내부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정보통신 감리에 대해서 감리 업무는 공사계획, 공정표, 시공 상세도면 검토, 어, 설계도서와 시공 내용이 현장 여건에 적합하는지 검토하고, 설계 도서가 관련 규정에 적합하게 행해지고 있는지, 공사 진척, 사용자재 규격, 재해 예방, 안전관리, 설계 변경에 관한 사항을 합니다. 십이 번 정보통신공사에 대한 감리원의 업무 범위가 아닌 것은 공사 계획 및 공정표 검토, 공사 관련 인원의 지휘 통제, 지휘 통제를 직접 하는 건 아니죠. 이거는 용역업자가 자체적으로 하는 거고, 그것에 대한 진도나 그런 것 설계 도면 또는 공사업이 작성된 시공 상세 도면 등을 검토하는 거죠. 다음 중 감리원이 공사업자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의 내용에 적합하게 하지 아니한 공사를 시공하는 경우 취할 수 있는 것은 하도급인 협의회 설계 변경 명령할 수 있다. 발주자의 동의를 얻어 공사를 중지하는 거죠. 방, 발주자의 동의를 얻어. 그래서 정보통신공사법 구 조에 공사 중지 명령 등이 있습니다. 감리원은 공사업자가 설계 도서 및 관련 규정에 적합하지 아니하게 한 경우 해당 공사를 시공하는 경우에는 발주자의 동의를 받아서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발주자한테 일단 얘기를 하고 발주자가 이제 오케이, 예, 스탑을 하세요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기반으로 해서 공사 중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중 정보통신 공사업에 대한 감리원 업무 범위가 아닌 것은 공사 계획 및 공정표 검토, 공사업자가 작성한 시공 상세 도면 검토, 설계도서 변경 및 시공 일정의 조정. 요런 건 좀 아니죠. 어, 앞서 계속 얘기했었는데요. 그 감리원의 업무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고, 여기 보면은 그 감리원의 업무가 이렇게 별도 돼 있죠. 감리원의 업무가 이렇게 별도 돼 있죠. 그거 이외에 감리 내용, 공사 중지, 시정 조치, 감리 결과 통보, 어, 공사업자의 감리 제한 등에 대해서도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보통신 공사의 설계도서 보관 의무와 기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공사 목적물의 소유자는 공사 목적물이 폐지할 때까지 보관하고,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는 오 년간 하는 거고, 감리한 거는 하자담보 책임이 종료할 때까지 하는 거고요. 공사를 시공한 시공업자는 칠 년간, 칠 년이라는 숫자는 별도로 없습니다. 설계도서 보관 의무에 어, 공사의 목적물은 소유자는 실시 준공 설계를 목적물이 폐지될 때까지, 폐기될 때까지 하는 거고요. 공사를 설계한 용역업자는 어, 오 년간, 감리를 한 용역업자는 하자 담보 책임이 종료될 때까지 보관해야 되는 것입니다.